어이씨. 안녕하세요. 저 초보인데 해도 되나요? 저 초보인데 해도 되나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저는 오, 올해로 마흔여덟입니다. <clears throat> 잘 부탁드려요. 자. 떼데데 떼데데 떼레레레레 빼 빼베베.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스타 생각이 나서 한번 켜봤습니다.
떡볶이 먹을래?
자, 오랜만에 스타 생각이 나서 한번 켜봤습니다. 아, 일단 구선이 아줌마가 이천 원 감사합니다. <laughs> 음, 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잘, 잘 부탁드려요. 자. <laughs> 자. 아니, 요즘 젊은이들은 왜 이러냐 도대체? 아니, 마흔여덟이라고 했는데, 아니 벌써부터 뭐 꺼지라니 뭐, 어? 뭐, <laughs> 아니 내가 뭘 어떡하라는 건지 모르겠네. 어. 아하, 틀딱이 새끼라뇨? 당신, 음? 당신은 엄마 아빠도 없습니까? 자, 어, 역시 방장이, 방장이 그 운장이 형을 챙겨주네요. 아, 방장이 운장이 형을 챙겨주네요. 자, 예. 방장이 운장이 형을 챙겨주고 있고. 데데데 데데데. 위에는 파일런만 세 개 짓고 있네. 실화인가 싶네요. 뜬뜬뜬딴 딴 따다단딴 딴 따다단딴 딴 딴 따다단딴 딴 따다단딴 딴 딴. 흑운장 티비 때문에 글씨가 안 보인다고요? 약간 주, 약간 줄여드릴게. 원래 이게 아이디 가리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라. 자, 바바바 바바바바.
형 이겼을 때 초록파랑 애들한테 핵 한 방씩 쏘자.
아니야, 초록색 애는 나쁜 짓 안 했잖아. 나쁜 말 안 했잖아. 나쁜 말 했나? 초반에? 초록색 친구가? 다다다다.
뜬 따다단딴 뜬 따다단딴딴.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저 업그레이드만 하면서 선 터렛부터 두를 겁니다. 어떻게 할 거냐? 예, 오달지기 터렛만 일단 그 두를 거예요. 터렛만 두르고, 자, 딴 따라따따딴 따라라라 따라라라라라란딴딴딴딴. 투가스만 파도 되려나? 빠빠빠.
런던 첼시 라이프 느님 풍선풍선 별풍선 천 개 고마워. 근데 더 쏴줘.
아이고, 우리 런던 첼시님.
저 형님 빵리나가 보내서 왔어요.
예. 아니 첼시 형님, 그 가스나가 시킨다고 이렇게 쏠랑 오면은, 예, 남자 체면이 무엇이 됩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별풍선 천 개 나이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제부터 터렛을 두르기 시작할게요. 자, 딴딴딴딴딴딴딴 딴따라딴딴딴딴 딴따라딴딴딴 따라단 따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터렛을 두르기 시작합시다. 이제부터. 아카데미 아직 안 젖었네. 자, 내가 이 여러 치료를 받아봤는데 어, 금융치료가 최고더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금융치료만큼 좋은 치료법이 없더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어, 이거 러, 뭐 히드라 드랍이잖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보나마나 드랍인데? 어? 둔, 두루두, 두루두루루루루, 두루두뚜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따라라라라란, 딴, 딴. 아, 뭐야, 터렛 잘못 지었네? 아이씨. 어? 어? 빠라바라바밤, 빰빰. 간다! 작업 끝! 작업 끝! 따다다라라, 따라다라따라다. 자, 스캔 달아주고.
떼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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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방업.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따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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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뭐지? 뭐지? 마 방금 털 소리 들렸는데? 미니언 색깔 바꿔서 해야 되나? 아! 아, 사람 무섭게! 와, 사람 무섭게 말이야. 아이씨. 뜬뜬뜬 떼레레 뜬뜬뜬 떼렌 뜬 떼레레 뜬뜬뜬 떼레 뜬 떼레레 딴딴딴. 셔틀 갑니다. 안돼! 안돼! 딴 딴딴딴 따란 딴 따다다. 어때요 여러분들? 아재 느낌이 물씬 납니까? 딴 따라다단. 아, 심시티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완전 고려해서 해야 되네 심시티를. 와, 뭐야 폭탄들아. 뭐지? 뭐지 인석들? 데데데데데데데데 데데데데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 어? 큰일 났는데? 뭐야, 우리 편이 막아줬네 막아줬네? 오케이. 됐다.
부속 건물 완성.
좋았어.
업그레이드
그렇지! 열심히 열심히 할게요. 예, 하겠습니다.
아이스 출격 대기 중.
<laughs> 열심히 할게요! 자, 저만 믿어주세요. 터렛을 많이 박았기 때문에 이거는 진정한 아재의 증표. 자, 아재의 증표. 자, 너무 나이스야. 열심히 할게요! 믿어주세요. 아, 근데 이거 약간 위치가 조금 불안스한데. 딴따단 딴딴딴따단 딴따단.
부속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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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부속 건물 부속 건물 완성.
부부부부부 부속 건물 완성. 역시 지금 얼마나 착해. 어? 이렇게 난 착한 게임이 좋아. 그래야지 내가 이겨줄 맛이 나잖아.
부속 건물 완성.
우리 착한 이 친구들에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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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성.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와, 와, 배틀크루저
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공격 대형으로 벡터 계산.
꼬셨어, 꼬셨어, 꼬셨어,
보고드립니다.
꼬셨어.
벡터 계산 완료.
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고드립니다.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배틀크루저 더 찍어. 그렇지! 셔틀만 점사 찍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셔틀만 점사 찍어버렸다. 아이씨. 야, 터렛 더 지어야겠는데, 여기? 자. 네네네. 저 열심히 할게요.
부속 건물 완성.
믿어주세요. 자. 따단딴, 따단딴, 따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얘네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스캔 뿌려드릴게요. 아직 lair밖에 안 돼 있네? 저 이제 배틀 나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와. <laughs> 자, 이제, 이제 어, 어떠, 어떻게 하면 되나요?
부속 건물 완성.
아, 잠깐, 다시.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빨리 채팅. 자, 빨리 빨리 오, 오더를 내려주세요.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어허? 야, 녹색 너무 착해. <laughs> 녹색. 야, 녹색 너무, 녹색 너무 착해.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나도 공격 가야겠다. 어, 공격 갑니다. 배틀크루저가 가디언을 또 지켜주러 왔다는 거 아닙니까? 퇴퇴퇴퇴 퇴퇴퇴퇴퇴퇴퇴퇴퇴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퇴퇴퇴퇴퇴퇴퇴퇴퇴퇴. 와, 기가 막히네. 근데 이제 가스가 조금 더 이제 필요해 보이는 것 같아서 가스를 좀 더. 자, 여기서 가스를 더 지어야겠다. 팔 가스로는 가스 양이 부족하네요. 와, 뭐 아홉 시 끝났어. 이게 순회 공연 공연 할까요? 자, 순회 공연 할게요. 순회 공연. 예. 순, 아, 아, 아이, 순회라고 했어야 됐는데. 아씨, 아, 수, 순회 공연. 아, 순회 공연이라고 <laughs> 했었어야 되는데. 아, 좋았습니다. 자, 어, 배틀크루저도 나왔고요. 다, 달려, 달려, 달려. 자, 나 이제 터렛이나 좀 더 박자, 여기다가. 이거 잡고 가야겠다. 음. 와, 뭐야, 하늘의 왕자가 등장했군.
연구 완료.
자, 하늘의 왕자가 등장했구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순회 공연. 은근슬쩍 스플래시 피하기. 은근슬쩍 <laughs> 스플래시 피하기. 자, 최소한의 무브먼트로 순회 그 뭐냐 스플래시를 피해준다. 오, 야, 뭐야, 캐리어까지? 포토 캐논 숫자 봐. 야, 아네, 녹색이 잘하네. 녹색이 좀 놀 줄 아네.
아군이 공격받고
혹시 모르니까 아무리 공방업도 하자. 아, 아니네.
명령 수행 중.
뭐야, 얘 여기 살고 있었어. 어떡해. 여기 살고 있었어. 왕 빠숑 왕 빠숑 빠숑. 뭐야, 엘리 안 당하네? 뭐지?
전송 수신 중.
와, 왔어. 우리 편까지 왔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캐리어까지. 와, 멋집니다. 와, 아!
아니, 뭐라고?
모든 승무원
연기가 좋았다고? 야, 근데 왜 안 끝나냐? 잠깐만, 이 파란색 저거 좀 불안한데? 빨간색 살아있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laughs>
전송 수신 중.
어? 어, 아직 안 나갔구나.
전송 수신 중.
어.
업그레이드
전송 수신 중.
삼삼업이거든요, 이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완벽하게 속은 건 흑운장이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어, 그래?
전송 수신 중.
아, 캐리어 활약상 좀 볼까? pylon, pylon을 깨면 동력이, 돈이 끊어진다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pylon을 깨면 동력이 끊어진다네! 젊은 친구! 젊은 친구! pylon을 깨라, 깨면 동력이 끊어진다네? 아니, pylon 빼고 다 때리고 있잖아. 아, 씨. 아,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pylon 빼고 다 때리고 있는데? 나갔다. 나갔다.
항로 설정 완료.
자, 이제, 이제, 이제 젊은 친구. 이 차전인가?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녹색 자네는, 자네는, 어, 관전이나 하시게. 자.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아, 어, 동맹 풀었어, 동맹 풀었어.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전송 수신 중. 느긋하게 갑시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갑시다.
다다다다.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 수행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전송 수신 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
왜 안 나가, 야마토가? 앙? <laughs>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교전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아, 디브라가 너무 많아. 아, 디브라가 너무 많다. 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
아씨, 어떡하지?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전송 수신 중.
어씨, 디볼러 왜 이렇게 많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배틀을, 아, 배틀을 좀 뽑긴 뽑아야 되는데. 아, 덤벼라, 젊은이.
전송 수신 중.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 수행 중.
발키리 준비 완료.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발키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덤벼라!
마시죠. 여유가 있겠습니까?
덤벼라! 도멘 채팅이라고?
어디 한번 놀아볼까?
덤벼라!
좋습니다. 준비 완료. 여유가 있겠습니까?
어, 덤벼!
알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덤벼!
발키리 준비 완료.
덤벼! 덤벼! 덤벼!
어디 한번 놀아볼까? 알겠습니다. 준비 완료.
와우! 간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려.
좋습니다.
없애버려! 당당당당당당.
준비 완료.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알겠습니다.
하하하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터렛 두 개 정도 깨졌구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이제부터 배틀 뽑아야겠다.
준비 완료.
간다!
알겠습니다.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좋습니다. 발키리 준비 완료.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 방삼업이 됐구만.
알겠습니다.
어!
기꺼이 돕겠습니다.
인스네어 무엇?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좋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당당당당당당당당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따다다 따. 아! 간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간다!
발키리 준비 완료.
Overlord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발키리 준비 완료.
와, 히드라가 튀어나와 버리네?
알겠습니다.
발키리 이러면 무슨 뭔데 발키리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딴따다다다 따. 이러면은 이제부터 내가 무슨 유닛을 찍어야 되지? 어? 너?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모든 승무원 보고됩니다.
뿅뿅 기다리게 하지 마십시오.
주파수를 개방.
땅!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씩씩 씩씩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궁금해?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충성심이라고?
연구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다리게 하지 마시죠. 준비 완료. 어디 한번 놀아볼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아군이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기꺼이 돕겠습니다. 어디 한번 놀아볼까?
당당당당당당.
기꺼이 돕겠습니다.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준비 완료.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당당당당당당당당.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어디 한번 놀아볼까?
당당당당당당당당당당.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당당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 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흑파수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개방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어, 간다. 네네.
준비 완료.
두두두두두. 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무로 시작해서 블러드로 끝나다.
어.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걸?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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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맺자, 동맹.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맺자. 아, 동맹해. 아. 야, 방사능이 방금 한 스무 개 정도였거든요? 아, 이래디 거는 속도가 오랜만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어봐가지고 나 에이피엠이 안 나오네. <laughs> 아니. 음.